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 십일 분입니다. 코스피 이백 지수 자, 삼백육십칠 점 일공. 예, 분기봉은 하단선 아래에 있어요. 분기봉은 하단선 아래에 있다. 월봉은 공중에 떠 있고, 예, 매도가치 매수가치 둘 다 없는 거예요. 예, 그다음에 주봉은 공중에 떠 있습니다. 갭상승이 크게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면 여기 삼백칠십사 점 육이까지 가능한 거고, 밑으로 빠지면 삼백육십이 점 구공까지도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공중에 떠 있으니까 이 봉 가지고는 매수 못해요. 예, 그럼 월봉도 매수 못하죠. 주봉도 매수 못해요. 저가가 안 깨지면 매수하시는데 매수가는 없어요. 예, 매도가는 어우, 고가 근처이기 때문에 똑같이 이제 매도하는 것도 쉽지 않고요. 어, 코스피 이백 지수는 고가를 안 넘었어요. 선물 지수는 넘었고, 예, 선물 지수는 고가를 넘었고 코스피 이백 지수는 안 넘었어요. 예, 매수하고 싶으시면 저가 안 깨면 매수하시면 되는데 역시 저가를 지킬 의사도 없어요. 그러니까 예, 저가를 지킬 의사도 없고 고가를 지킬 의사도 없기 때문에 오늘은 거래하는 게 쉽지 않을 겁니다. 예, 월봉 공중에 떠 있고 주봉 공중에 떠 있죠. 예, 공중에 떠 있어요. 뭐 매도는 너무 멀고 매수는 저가만 안 깨면 되는 거예요. 삼백육십육 점 삼일. 예, 이 여기 아래만 가능해요. 예, 일봉은 허공에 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거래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예, 그냥 저가 안 깨지면 사고 고가 안 넘으면 매도하고 그렇게 되는 건데, 예, 코스피 분기봉 넘어가고 월봉은 공중에 떠 있고, 그 다음에 주봉은 예, 하단선이 저가보다 낮은 위치에 있습니다. 예, 그리고 상단선은 고가 부근에 있으니까 매도가로 보면 굉장히 싸고 저가를 지킬 수 있을지 잘 모르겠고, 예, 일봉도 그래요. 그러니까 저가만 지키면 사실 수 있는 거예요. 저가만 지키면 산다. 근데 저가를 지킬 수 있을지는 물음표라는 거죠. 저가를 지킬, 지켜야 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레버리지 분기봉은 하단선 안인데 월봉 공중에 떠 있고, 그 다음에 주봉도 공중에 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없어요. 지금 상태에서 거래를 해야 되는 가격이 일봉도 없고 주봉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자, 곱버스는 이천삼십 원이 일단 예, 매도 기준선이라 넘었잖아요. 그러니까 보유고, 그 다음 월봉으로 보면 하단선보다 높아요. 그러니까 매수해야 될 이유 없어요. 예, 주봉도 매수해야 될 이유가 없고, 예, 일봉도 매수해야 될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 예, 매수해야 될 이유가 없다요. 매수해야 될 이유가 없다. 오늘은 그냥 예, 관망하셔야 됩니다. 이제 돈이 어, 어디로 올라가느냐? 지금 관심사는 그거 오직 그거 하나예요. 예, 돈이 어디로 올라가느냐? 개인이 사냐 파냐? 지금 아직까지는 개인이 사고 있어요. 사백팔십육억, 외국인 칠백칠십팔억 매도하고 기관이 백팔십삼억, 선물은 외국인이 삼백사십오억 매도하고 있는데 금액이 너무 작아요. 예, 금액이 너무 작기 때문에 얼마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